여러분들 오늘은 단원을 마무리하는 우리가 형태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 문화 파트는 로마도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로마도. 자, 넘어갈 거고요. 그러면은 자, 여기 봅시다. 다음 초성을 참고하여 자, 여기 로마의 문화 파트 크리스토교 등장 여기는 빼겠습니다. 여기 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뺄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를 본다면 자, 그러니까 여기 이제 43페이지는 로마의 문화 여기랑 크리스토교 등장 확산 이거는 볼 필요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복습을 한번 해봅시다. 복습. 자, 다음 초성을 참고하여 설명하는 용어를 써보자. 설명하는 용어를 써보자. 자, 지방을 군과 현으로 나누고 중앙에서 임명한 관리가 다스리는 제도. 중앙에서 임명한 관리가 다스리는 제도. 이거 군현제라고 배웠죠? 지방을 군과 현으로 나뉘고 중앙에서 임명한 관리가 다스리는 제도 군현제. 그렇다면 여러분들 우리가 군현제 이왕 이야기를 꺼낸 거, 이 군현제라는 건 지방을 통치하는 제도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중국의 이 주요 국가들마다 그 지방을 통치했던 제도 있죠. 한번 그거를 살펴봅시다. 여러분들 우리 주나라 기억나죠? 우리 주나라? 주나라는 봉건제라는 걸 실시했죠, 여러분. 봉건제. 자, 그리고 이제 주나라 다음에 무슨 나라일까? 아, 그렇죠. 주나라 다음에 진나라. 주나라 다음에 이제 진나라 있죠? 차이나. 진나라. 이 진나라는 이 군현제라는 걸 실시했다고 했죠. 진나라 진시황이. 이 봉건제는 혈연관계에 기반한 거라고 했잖아요. 자, 그래서 이 봉건제가 약점이 있다. 뭐 혈연관계에 기반한 봉건제 약점 선생님이 몇 차례 말했죠. 혈연관계에 기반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혈연관계가 멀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혈연관계가 멀어지니까 굳이 주나라 왕실을 위해서 일을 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각 지방의 제후들이. 자, 그래가지고 봉건제는 이러한 문제점이 있다. 그래서 나 진나라 진시황은 내가 직접 찍은 관리를 이제 전국에 있는 군과 현으로 보내서 다스리게 하겠다. 그래서 전국을 군과 현으로 나뉘고 내가 직접 선택한 인물들, 내가 직접 선택한 사람들을 군과 현의 관리로 임명해서 지방을 다스리겠다. 이런 걸 실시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 한나라, 우리 한나라를 세운 우리 한나라 고조.
고조는 이 군국제라는 걸 실시했죠. 군국제. 이 군국제라는 거는 이 봉건제하고 군현제가 짬뽕이 된 거예요. 한나라 고조는 이 봉건제하고 군현제를 조화를 시켰어요. 자, 그래가지고 이 수도 중앙지방 있죠. 이 수도 근방 있죠. 뭐 예를 들면 지금으로 치면은 서울, 경기도, 인천, 서울, 경기도, 인천 이러한 수도권 지방 있죠. 이러한 수도권 지역은 뭐 적절한 표현은 아니지만 수도권이라고 표현합시다. 수도권 지역은 봉건제의 형태, 봉건제 아니 군현제의 형태. 그리고 우리 지방, 나머지 지방의 경우에는 봉건제의 형태를 실시한 거죠. 자, 근데 이제 한나라 고조의 경우에는 원래는 이제 출신 성분을 따져본다면 동네에서 이제 양아치 있죠. 양아치라고 하긴 뭐하고 좀 동네에서 건달? 그 건달 같은 사람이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진나라 진시황이 죽고 또 중국 대륙이 혼란해졌다고 했잖아요. 자, 진시황이 죽고 중국 대륙이 혼란해지고, 그리고 이제 건달이었던 유방, 이 건달이었던 유방이, 이 건달들 하면은 보통 자기 이렇게 부하들도 있고 막 같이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조직폭력배 건달 출신인 이 한나라 유방이 이제 자신의 부하들, 그 다음에 이제 같이 친분이 있었던 사람들과 함께 군사를 일으켜가지고 결국에는 중국 대륙을 통일하고 한나라를 세웠죠. 자, 그래서 이제 그 처음 군사를 일으킬 때부터 자신과 뜻을 같이 한 그러한 이제 뭐 그 폭력배 이제 그런 이제 부하들 있잖아요. 그러한 사람들을 이 지방의 제후로 임명을 하고, 그 지방을 다스리게 할 수 있게 했죠. 자, 근데 이게 문제가 생기게 돼요. 자, 이제 여기에 있는 이제 그 사람들이 반란 일으키기 시작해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 그래서 이 지방에 있었던 그 한나라 유방의 이제 적절한 표현은 아니지만 이 건달 출신이었던, 이 조폭 출신이었던 한나라 유방의 부하들, 그 군사를 일으킬 때부터 같이 한 의리를 생각해서 지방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줬는데 문제는 이제 이들이 나중에 배신을 하게 돼요. 배신을 하고 반란을 일으키게 돼요. 자, 그래서 우리 한나라 무제는 이것들이 나중에 다 반란을 일으키네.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한나라 무제는 다시 군현제로 바꾸게 됩니다. 군현제로 바꾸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이후에 쭉 군현제로 이어지게 되고요.
자, 그래서 주나라 봉건제, 진나라 군현제, 그리고 한나라 고조가 의리를 생각해서 나하고 같이 군사를 일으켰던, 내가 이제 초반에 군사를 일으킬 때 나와 같이 뜻을 같이 했던 우리 건달들한테 지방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주자. 그래서 수도는 군현제, 지방은 봉건제, 이것을 조화시킨 군국제라는 걸 했는데, 이제 어쨌든 나중에 이들이 배신을 때리니까 이 한나라 무제는 이 지방에 그 지방까지 다 이제 군과 현으로 나뉘고 여기에 이제 관리를 파견해서 다스리는 군현제라는 거를 실시하게 되고요. 자, 그래서 지방을 군과 현으로 나뉘고 중앙에서 임명한 관리가 다스리는 제도, 군현제, 군현제. 자, 이거는 우리가 뺍시다. 이거는 우리가 뺄게요. 이거는 수업을 안 했으니까. 자, 로마에서 포에니 전쟁 이후 자영농민을 위한 개혁을 주장한 형제. 우리 그라쿠스 형제의 개혁 기억나죠? 자, 여기 볼까요? 로마가 이제 포에니 전쟁이 끝난 이후에 혼란에 좀 빠졌다고 했죠. 오히려 포에니 전쟁으로 지중해 일대를 장악하면서 물론 좋았던 점도 있지만 안 좋았던 점도 있었어요. 자, 뭐냐? 이거 말했죠. 이 많은 지역을 정복을 했는데 이 정복지의 값싼 곡물이 대량으로 로마에 들어오니까 이 자영농민들 있죠. 농민들이 몰락하게 돼요. 농민들이 이제 본인이 생산한 그런 쌀 같은 거를 팔아야 되는데 이 정복지의 값싼 쌀, 곡물 이런 것 등이 대량으로 로마에 들어오니까 이 가격 경쟁력이 좀 많이 부족했죠. 자, 그래가지고 로마의 자영농민들이 몰락을 하고요. 몰락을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소수의 귀족이 노예를 이용한 그래서 이제 자영농민이 몰락하면서 몰락하고 그리고 이제 로마의 이제 소수의 귀족들이 본인의 권력 같은 걸 이용해서 이제 대규모의 땅을 획득하게 돼요. 일단 자영농민이 몰락했기 때문에 더 이상 그 땅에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여력도 안 되고, 왜냐하면 자영농민은 이제 농사 지어서 먹고 사는 사람인데 어쨌든 정복지에 값싼 곡물이 들어와서 이 본인들이 농사 지은 쌀을 팔 수가 없으니까, 왜냐하면 가격 경쟁력이 좀 떨어지니까 정복지에 값싼 곡물이 들어왔기 때문에. 자, 그래서 농민들은 몰락하고, 그래서 이제 먹고 살 게 없으니까 본인의 땅이라도 팔아야겠죠. 그래서 본인의 땅을 이런 식으로 팔기도 하고, 그리고 이 소수의 귀족이 이제 그러한 그 이제 농사짓기 힘든 농민들의 땅을 돈 주고 사기도 하고, 그리고 본인의 권력을 이용해서 농민들의 땅을 뺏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본인의 대규모의 땅을 만들어 가지고 대농장을 경영하였고, 이거를 노예를 이용해서 경영하게 했고요.
자, 그래서 이제 그라쿠스 형제, 우리 그라쿠스 형제가 이러한 자유농민의 몰락을 막기 위해서 개혁을 시도했으나 실패했다. 배웠죠, 우리? 자, 로마에서 포에니 전쟁 이후 자유농민을 위한 개혁을 주장한 형제, 그라쿠스 형제. 그라쿠스 형제. 자, 그리고 이제 춘추 전국시대에 등장한 여러 사상가와 학파를 일컫는 말, 제자백가. 제자백가. 자, 뭐 여기 유가, 법가, 뭐 수많은 가들이 있다고 해서 100가지의 가나 있다. 100가지의 가나 있다. 수많은 가들이 있다. 수많은 이렇게 가들이 있다. 그래서 백가라고 불리고요. 자, 그래서 제자백가, 제자백가. 자, 그리고 기원전 5세기 아테네 민주주의의 전성기를 이룩한 인물 페리클레스, 잘 기억합시다. 알렉산드로스의 정복지에서 그리스와 동방 문화가 융합된 형성된 문화, 바로 헬레니즘 문화, 이것도 기억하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안 배웠으니까 이거는 넘어갑시다. 이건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우리 진나라 진시황에 대한 내용이니까 한번 읽어봅시다. 이거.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대규모의 이런 거 이런 거 하나하나 마련하고 이 대규모의 땅굴을 팠다는 거는 진나라 진시황의 권력이 그만큼 대단했다는 거를 뭐 보여주는 내용이다. 뭐 핵심은 그 내용인데 한번 읽어봅시다. 이것도. 자, 이것도 그냥 넘어가면 됩니다. 이것도 넘어가면 됩니다. 이건 로마 문화에 대한 내용인데 선생님은 일단 문화 일단은 제낄 거니까 자, 넘어갑시다. 자, 그럼 여기 이제 봅시다. 최초의 인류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이거 잘 기억해야겠죠? 자, 그 다음에 농경, 목축, 메소포타미아 문명, 이집트 문명, 인도 문명, 중국 문명. 자, 그 다음에 그리스에서 폴리스가 형성되었다. 폴리스, 조그만한 도시국가를 가리키는 거라고 했죠. 자, 그리고 이제 진나라의 누가 중국을 통일했다. 바로 진나라의 시황제, 진시황제, 시황제. 황제라는 용어를 처음 쓰기 시작하였다고 해서 시황제라고 불립니다. 이것도 기억합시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로마의 제정이 시작되었다. 원래 로마가 공화정이었잖아요. 로마의 제정이 시작된 거는 바로 옥타비아누스 시기, 아우구스투스. 여기 보면 나와 있죠, 여러분들? 자, 이제 카이사르가 암살당하고 카이사르의 양자였던 옥타비아누스가 카이사르의 유산을 물려받고 이제 사실상 로마의 황제가 되었다. 군대와 재정을 본인이 장악을 하였고 사실상 황제가 되었다. 사실상 황제가 되었다. 자, 이것도 잘 기억합시다. 옥타비아누스 시기부터 제정이 성립되었다. 제정. 제정할 때 제는 황제를 가리키는 거죠. 황제가 정치를 하는 시기.
자, 여기 볼까요, 이제? 역사는 사실로서의 역사와 기록으로서의 역사가 있다고 했죠. 자, 사실로서의 역사. 자, 그 다음 쭉 넘어가면 되고, 자, 인류의 출현, 인류가 출현하고, 그 다음에 구석기 시대. 자, 그 다음에 이제 신석기 시대죠. 이거는 돌을 쓴 시대라고 해서 석기 시대라고 불리죠. 석기 시대. 자, 간석기, 토기 사용. 이거 다 기억나죠? 갈아서 썼다, 간석기. 그리고 이때부터 농사를 지으면서 농사 지을 수 있는 식량을 저장하고 보관하기 위한 토기의 사용, 음식의 조리 용도로도 썼다고 했죠. 자, 정착생활 시작. 자, 그래서 농경이 시작되고 정착생활이 시작되었다. 이거를 소위 말해서 신석기 혁명이라 불린다고 합니다. 여기다 신석기 혁명이라고 적어주면 되고요. 자, 이 메소포타미아 문명, 지형이 개방적이냐 폐쇄적이냐, 우리가 그거를 잘 기억하면 되고요. 이것도 폐쇄적, 이거는 지형이 개방적 지형, 이거 잘 기억합시다. 이거는 폐쇄적 지형, 이거를 잘 기억하고요. 자, 인더스 문명 하면, 인도 문명 하면은 초반에 모헨조다로 하라파 같은 고도로 발달된 문명이 있었고, 자, 그리고 이제 이제 이러한 고도로 발달된 모헨조다로 하라파 같은 이러한 문명이 원인 모를 이유로 없어졌다고 했죠. 그리고 그 빈 공간을 아리아인들이 들어왔다고 했죠. 아리아인들은 본인의 철제 무기를 이용해서 인더스강과 갠지스강 유역을 장악을 하였고, 그리고 이러한 아리아인들이 소수의 아리아인들이 이 다수의 정복지의 원주민들, 원주민이라는 거는 원래 살고 있었던 주민입니다. 정복지의 원주민들을 지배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게 카스트 제도고요. 자, 중국 문명 봅시다. 중국 문명은 상나라 기억나죠? 뭐 신권정치, 갑골문자, 주나라는 봉건제. 자, 이거 서아시아 안 했으니까 넘어가고요. 동아시아 춘추전국시대, 그 다음에 진나라 진시황의 통일, 이것도 잘 보고요. 진나라 진시황은 핵심이 다 통일정책이에요. 통일정책. 이 중국이 이때 수많은 국가들로 갈라져 있다가 진나라 진시황에 의해서 통일됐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어쨌든 본인의 물리적인 힘으로 통일을 했으면 이제 통일 이후에 여러 가지 작업을 해야겠죠. 각 지역별로 좀 언어가 틀린 거, 언어의 통일, 그리고 뭐 이렇게 무게라든가 킬로그램 뭐 그런 거 있죠. 그런 것도 달라요. 그런 것도 통일을 해야 돼요. 그게 바로 도량형이죠. 도량형. 어떠한 무게라든가 무게, 길이, 뭐 센티미터 그런 거, 무게나 길이 뭐 이런 거를 통일한 게 도량형의 통일이라고 하고요. 자, 뭐 화폐 같은 것도 통일해야겠고요.
자, 한나라 무제의 중앙집권 정책, 뭐 한나라 무제, 한나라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왕이고요. 자, 이때 한나라 무제 때 이전에 군국제에서 군현제로 바꿨다고 했죠. 자, 그리고 이제 유가사상을 채택했습니다. 유가사상. 유가사상 좋잖아요. 유가사상은 충, 효. 충이라는 거는 왕한테 충성을 한다. 왕한테 충성하는 게 당연한 거다. 그러지 않으면은 나쁜 놈이다. 패륜하다. 도덕적으로 비난받아야 된다. 효라는 것도 사실은 부모한테 효도하는 게 효잖아요. 근데 백성들의 어버이는 황제잖아요. 백성들의 어버이는 황제, 왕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곧 부모한테 효도를 한다는 거는 황제한테 충성을 한다는 거나 다름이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러한 유가 사상이 어떠한 황제한테 권력을 집중하기에 상당히 좋은 거였죠. 자, 그리고 이제 훈고학이라는 학문이 발달을 했고, 훈고학이라는 거는 어떠한 그러니까 훈고학이라는 거는 그 글자를 해석하는 거예요. 그 글자를 해석해가지고 그 뜻을 알아내는 건데, 예, 이건 좀 적절한 표현은 아니지만, 우리 그 영어 있죠, 영어. 영어, 뭐 예를 들면 nice to meet you. 그래서 만나서 반가워. 그런 식으로 이제 단어의 뜻을 해석을 한다는 거예요. 영어 nice to meet you 이거를 해석하는 거, 만나서 반가워 그런 거. 자, 그래서 이러한 글자를 해석하는 게 바로 훈고학입니다. 훈고학. 훈고학이라는 거는 어떤 글자의 뜻을 해석하는 학문, 글자의 뜻을 해석하는 학문. 뭐 그 정도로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중해 세계의 통일, 그리스 아테네 민주정치 발달, 스파르타 강력한 군사통치, 헬레니즘 세계 누구의 동방원정? 바로 이 알렉산드로스, 즉 알렉산더 대왕의 동방원정. 그리고 이제 이 정복한 지역의 융합정책, 동서융합정책 실시, 헬레니즘 문화의 발달, 정치 변화, 로마. 처음에는 왕이 권력을 잡았다가 이후에 귀족들, 그리고 이후에 공화정, 그리고 옥타비아누스, 즉 아우구스투스 때 재정을 실시했다는 것, 이것도 기억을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이거 뭐예요, 여러분들? 뭔가 정교해 보이지가 않죠? 이거 뗀석기네, 뗀석기. 다음 유물이 만들어진 시기, 즉 구석기 시대네. 구석기 시대. 자, 구석기 시대는 뗀석기를 사용하였고, 사냥과 채집을 하였고, 그리고 사냥과 채집을 하니까 이동생활을 하였다. 이동생활을 하였기 때문에 동굴이나 주로 좋은 집이 필요 없으니까 막집에서 생활을 했다. 자, 가나 지역에서 발생한 문명을 쓰고 4대 문명의 공통점. 자, 가, 나일강이죠? 이집트 문명. 나는 하라파, 뭐 인더스강, 갠지스강 이런 거 나와 있죠? 이거 딱 보니까 인도 문명이네요.
자, 그래서 이제 4대 문명의 공통점, 이 4대 문명의 공통점, 큰강 유역에서 발생을 했죠. 큰강 유역에서 발생을 했고, 청동기 문화를 기반으로 했고, 철기 쓴 게 아니었어요. 이때 청동기 썼다고 했어요. 뭐 이런 거. 뭐 그래서 도시가 형성되었고, 문자를 사용하였고, 큰 건축물도 세웠고, 뭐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일단 핵심은 큰강 유역, 청동기. 뭐 이게 핵심이죠. 자, 고대 제국을 통치한 인물이 없죠. 이 다리우스 1세는 이 페르시아 쪽이니까 넘어갑시다. 옥타비아누스, 이 황제 제정을 했다. 한나라 부제. 뭐, 한나라 여기서 고르라는 거구나. 자, 군현제를 실시했죠. 이 군국제는 한나라 유방, 한나라 고조가 실시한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법가사상 이건 아니고요. 유가사상. 이거 두 가지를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뭐 군현제를 실시하고 유가사상을 채택하였다. 자, 그러면은 어느 정도 마무리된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 이제 선생님이 이제 오늘은 어떻게 보면은 이 단원을 마무리한 이제 시간이라 보니까 이렇게 좀 간단히 정리를 해줬는데, 뭐 선생님이 나눠준 학습지 교과서 이렇게 같이 보면서 이렇게 좀 너무 정교하게 하지 말고 그냥 대충 한번 쑥 훑어보는 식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 보세요. 예. 그냥 쑥 한번 훑어봐요. 오래 보지 말고 5분 이상 보지 마요. 한 2, 3분 보고 넘기고 2, 3분 보고 넘기고 그렇게 해서 나중에 뭐라도 기억이 나면은 그게 이제 여러분들 나중에 시험 공부할 때 기억이 또 파닥파닥 나거든요. 예. 그러니까 기억이 머릿속에서 이렇게 물고기가 이렇게 신선한 물고기가 파닥파닥 거리듯이 머릿속에 팍 떠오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봐두면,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봐둡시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